안녕하세요, 천안아저씨예요. 오늘은 변호사 얘기를 할 건데, 저는 변호사를 실제로 뭐 수임을 하거나 이런 적이 없기 때문에 변호사 얘기를 하기가 조금 어렵지만, 항상 오시는 분들이 변호사 비용에 대해서 잘 몰라가지고서 걱정하고 그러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니, 반대로 걱정이 아니라 별로 안 비쌀 줄 알고 갔다가 깜짝 놀래가지고 그냥 돌아오시는 분들도 있고, 그래서 대략적인 금액은 좀 알아두시는 게 좋지 않을까. 일반적으로 지방 같은 경우에는 형사사건의 경우에, 저 같은 경우에는 형사사건 중에서 음주 아니면 마약 쪽이랑 관련된 그런 범죄들, 그쪽 양형자료를 쓰는 원장이라서, 그래서 그분들을 예시로 하자면 민사 같은 경우에는 조금 다를 수 있어요. 민사 같은 경우에는 어마어마할 수 있거든. 그 재산 관련된 이런 경우에는 굉장히 클 수 있대요. 근데 제가 하는 경우는 되게 형사니까 형사는 그렇게 비싸지는 않다고 하는데, 그래도 그렇게 싼 건 아니에요. 첫 번째로 삼백삼십, 삼백삼십을 받았다면은 그거는 그냥 거저라는 기분으로 해주시는 거예요. 형사사건이 아무리 싸다고는 하지만 아무리 싸도 삼백삼십은 그냥 내 지인이라든지 아니면은 내가 형사사건 이거를 별로 해본 적이 없어 가지고서 그냥 연습 차원에서 그렇게 심하게 위험한 사람은 아닌 것 같다 싶으니까 그래서 한번 연습 삼아서 하는 경우도 있는 것 같고, 또는 친척, 뭐 자기 조카의 친구라던가 이런 식으로 내가 그냥 봉사한다는 느낌으로 할 때 그때가 삼백삼십 정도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보통은 그냥 지방 좀 작은 도시에서는 오백오십 정도가 일반적인 거고, 지방 광역시들, 되게 충청도 같은 경우에는 뭐 대전일 테고, 좀 뭐 부산, 인천, 울산, 광주 이쪽이겠죠. 물론 좀 각자 광역시라고 할지라도 격차가 있긴 하지만 일반적으로 광역시에서는 한 팔백 언저리, 팔백팔십, 칠백칠십 이 정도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전에 얘기했듯이 그 수원 쪽 광교 쪽은 천삼백이십 거의, 이거는 마치 짠 게 아닐까 싶을 정도의 금액. 남들 다 천삼백이십인데 여기는 일단은 계약금 오백오십, 나중에 중간에 칠백칠십, 뭐 그럼 똑같다니까요. 그리고 전관예우, 전관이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전관은 있어요. 말도 안 되는 전관도 있고, 좋은 전관도 있고, 나쁜 전관도 있고. 전관은 보통 한 이천부터 하는 것 같고, 다른 분들이 되게, 다른 변호사님들이 보통은 이제 브이에이티 포함해 가지고서 보통은 일 점 일 배가 되죠. 그래서 뭐 칠백칠십, 팔백팔십, 구백구십 이렇게 부르는데, 전관은 그런 거 없어요. 그냥, 그냥 이천 뭐 이런 식으로, 아니면 이천오백. 물론 전관은 그저 옛날에 뭐 부장판사, 부장검사 이걸로 그, 그게 끝이 아니에요. 제가 본 최상위의 그 전관은 산업통상부 장관 전직.
산업통상자원부인가? 하여튼 그쪽 장관. 아니 물론 장관이 가가지고서 무슨 재판을 하고 이런 게 아니라 그 법무법인의 명함을 파가지고서 그냥 주변 돌아다니면서 식사하고 있고 거기 가지도 않아요. 그 법무법인 건물에는 들어가지도 않고 그 주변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식사하고 다니는 거. 그래서 장차관이 되면은 평생 먹고 살 것들은 그냥 기본으로 되는 거예요. 또는 그것도 잘 조심해야 돼요. 저번에 어떤 분은 내가 어디 전직 부장판사 출신이고 어쩌고 해가지고서 양형자료 그딴 거 할 필요도 없다고, 그러니까 그런 거 준비 하나도 할 필요 없고 그냥 내 이름만 있으면 되는 거라고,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고 뭐 이천 얼마 입금하고서 그리고 기다리고 있으면 된다고 그렇게 했는데 나중에 급하게 연락 와가지고서 그때 그 뭐 판사가 내 후배였는데 바뀌었어. 갑자기 그런 경우도 있나 봐요. 그래서 바뀌어가지고서 지금 급하게 준비해야 되니까 금주클리닉 가려면은 거기 갔다 와라 해서 여기 오신 분이 있어요. 그런 식으로 전관이라고 해서 무조건 믿고 있을 것까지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왜냐면 그렇게 당하는 경우를 봤으니까 제가. 그리고 재판이 결정됐으면은 본인의 재산 상황이라든지 수입에 따라서는 그 국선 변호사를 신청한다고 해가지고서 전부 다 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걱정이란 말이지. 국선 변호사가 과연 잘해줄까? 그 돈을 쬐끔 받아가지고서 자기가 그렇게 성의껏 해줄 것 같지도 않고 뭔가 일이 잔뜩 쌓여 있으면은 대충대충 해줄 것 같기도 하고 뭐 이럴 거란 말이에요. 근데 그게 그럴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실제로 자본주의라는 게 그렇잖아요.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자기가 정당한 대가를 충분히 받은 변호사님이 당연히 열심히 잘하는 게 당연하겠죠. 근데 안 그런 경우도 있어요. 실제로 변호사님들하고 통화가 잘 안 되잖아요. 보통은 잘 안 돼요. 보통 통화는 되게 사무장님하고 얘기하지, 사무장님한테 그냥 하달 하듯이 이렇게 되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 근데 제가 봤던 국선 변호사 중에 한 분은 정말로 열심히 하는 분을 봤어요. 여기 보내신 것도 그분이고, 그리고 나중에 이제 다 잘 된 다음에 그 다음에 그 국선 변호사님이 문자를 보내줬다고 다 저한테 보여준 적이 있거든. 근데 젊은 변호사님인지 모르겠는데 거기서 뭐 굉장히 구어체로 뭐 열심히 하셔서 정말 좋은 결과 나와서 잘 됐다, 앞으로는 정말 실수하지 마시고 정말 착실하게 사셔라, 뭐 좀 그래서 막 장문의 편지를 그 문자로 보낸 다음에 마지막에 뭐 쌍따봉 이런 거 해가지고서 뭐 이런 식으로 그렇게까지나 마무리를 해주시는 변호사님 봤거든. 그런 분들이 대충 했을 것 같진 않잖아요. 따라서 오늘 정리하는 거, 변호사님 비용은 물론 이제 국선 변호사는 공짜일 수도 있고, 그 이외에는 뭐 각 지방마다 정해져 있는 일반적인 대충 정해져 있는 수가 같은 개념의 비용이 있는데, 일반적으로 지방에 보다는 뭐 약간 대도시 쪽이 조금 더 비싼 편이고, 물론 그 조금이라는 게 보통 적어도 오백오십 이하는 별로 없기 때문에 보통은 한 두 배에서 세 배 정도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지역에 따라서. 하지만 돈을 비싸게 받는 곳이라고 해서 무조건 다 잘하는 것 같진 않아요. 그리고 전관은 가끔 뉴스에 나오는 말도 안 되는 그런 판결이 있잖아요. 너무나 말도 안 되게끔 너무나 좋은 결과들, 알고 보니까 전관, 그 동네의 전관, 이런 경우도 종종 있으니까. 그러니까 전관이 에, 그 비용을 생각했을 때는 그만한 가치가 있다고 할 수 있겠지만, 근데 전관이라고 무조건 믿어야 되는 건 아니니까 준비는 좀 해놓고 있어요. 아무리 전관이면 무조건 전부 다 된다고 하지만 저는 그렇게 이제 나중에 뒤늦게 갑자기 바뀌는 경우를 본 적이 있으니까. 어쨌건 변호사 선임비는 아주 쌀 수가 없고 그렇게 비싼 것도 아니고 그 사이에 있는 거니까 적당히 본인의 그 자산에 맞게끔 고르셔야겠죠. 물론 이제 저도 고르는 법은 몰라요. 여기 사무장님들마다 오셔가지고서 주신 명함은 되게 많이 있거든. 그런데 제가 갈 일이 별로 없으니까. 그리고 여기 오실 때는 대부분의 금주 클리닉이나 뭐 마약 관련 사건 때문에 오시는 분들은 대개는 이미 변호사가 전부 다 있기 때문에 제가 뭐 소개시켜 줄 이유도 없고, 그래서 저도 잘 모르겠지만, 그렇지만 비용은 이 정도 범위 내에 있다.